네, 기억의 조각 듣고 오셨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사연만이 남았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사연이죠, 이제.
자, 마지막 사연은 진혜정 작가님의 사연입니다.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음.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웹툰을 준비 중인 웹툰 작가 지망생입니다.
음.
작년부터 여러 웹툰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부산 콘텐츠 코리아랩 웹툰 마스터클래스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음.
마스터클래스에서 다정하면서도 말할 것 없이 엄청난 프로페셔널이신 남작가님과 혹시 제 옆에 계신 남작가님?
아유, 참네, 이거.
네, 엄청난 프로페셔널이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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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남작가님과 혜원 작가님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활기차고 귀여운 작가님들과 대화 나눌 수 있어서 아주 즐거웠습니다. 하루 대부분을 혼자 작업하다 보니 종종 방향을 잃고 고립감에도 시달리는데 마스터 클래스에 참여하면서 부정적인 감정들을 떨칠 수 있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저는 개발자가 되려고 아등바등하고 있었습니다.
음.
그러던 중 작년 오월 멘토 멘티 과정 공고를 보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만화가, 만화가 되기가 아, 제 버킷리스트에 있었거든요.
음.
제출할 포트폴리오가 없어서 제출 마감일까지 안절부절 못했어요. 십여 년 전에 그린 네컷 만화 한 장 미완성 원고 하나가 있었지만 너무 옛날 것들이라 제출하기가 꺼려졌어요. 친구와 약속이 있어서 급하게 연습장에 몇 컷 그린 다음 음식점에서 짬뽕을 시켜놓고서는 노트북을 펼쳐놓고 이어붙여서 겨우 제출했던 기억이 납니다. 면접 때 망신만 당하고 떨어질 걸로 생각했는데 남정훈 작가님, 혜원 작가님이 따뜻한 말씀을 해주셨죠. 그 면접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마주친 모든 만화가, 만화가 지망생들 모두 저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저도 거기에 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당연한 일이겠죠. 인생에 무임승차는 없으니까요.
음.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시면서 글로벌 웹툰센터 작가인 진혜정 작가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었습니다.
아, 저는 촉이 왔습니다.
또 이 중간에 또, 예, 또 <laughs>
저는 이 사연에 촉이 왔습니다. 저는. 사실 언급하고 싶었던 것은 혜원 작가님 한 명이었는데
회원 작가죠? <laughs>
할 것 같으니까 남 작가님 껴준 거야.
아니, 근데
그죠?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지?
네네네네네.
아니, 그렇게 하기에는 어제 사연에서도 남 작가님의 미담이 좀 나왔어서 실제로 그 지망생분들하고 또 작가님들 사이에서 남
아, 제가 이제, 예, 음,
네.
음.
작가님의 그런 게 그런
제가 라디오를 한다고 하니까 제 멘티들이 많이 보냈나 봐요. <laughs>
음, 네,
사연을 써달라고 직접
예, 예.
네.
근데
<laughs>
말씀하시군요.
그 제 멘티들도 이제 원래 제가 그 멘토 멘티 할 때 그 회원 작가를 같이 멘토를 했거든요.
네.
그, 그 타미부 작가의 말대로 <laughs> 회원 작가 이야기를 막 하고 싶은데, <laughs> 어, 저는 이렇게, 어.
맞습니다. 회사에 가가지고 부장님한테 그 물어보면 우리 사원들 다 등산하는 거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그 정도까지 하죠.
근데 등산이 좋아서 지금 등산 가는 사람 없는 것처럼.
야,
음.
네네네.
그것보다도 어쨌든 이 진혜정 작가가 사실은 지금 그냥 시작하는 어린 친구들보다는 어, 또 나이대가 좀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예, 여자분이신데, 근데 그 사실은 막 굉장히 그 요즘 막 인기 있는 로맨스 판타지라든지 좀 상업적인 그림을 그리는 친구는 또 아니거든요.
음. 어.
음.
근데 저희들이 멘토할 때 제일 힘든 부분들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아, 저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데뷔가 힘들 텐데, 아니면은
음.
음.
어, 돈이 좀 안 될 텐데, 어, 흥행에 성공하지 못할 텐데.
네네네네. 네.
근데 이 작가는 예술성이 너무 뛰어난 거예요.
아, 그러기에는
오.
예, 예.
그걸 뛰어넘을 만큼.
그, 예, 거기에서 이 멘토들도 많은 갈등을 해요. 어, 그래서, 아, 멘토의 말을 잘 듣고 했는데 만약에 데뷔가 안 된다든지,
아.
음.
그 다음에 뭐 상업적으로 자기, 그러니까 자기는 상업적인 그림이 아니, 아님에도 불구하고 또 멘토 말을 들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또 저도 아, 이 그림으로 뭐 카카오의 로맨스 판타지 옆에 이렇게 붙일 수는 없잖아요.
음.
예, 그런 스타일로는.
네네네.
하지만 이 작가의 작품성이라는 역량이 너무 높은 거예요.
음, 음, 음.
어, 이대로 제발 갔으면, 이런 마음이 계속 상충을 하는 거죠.
음.
예, 예,
저는 비슷한 경우에는 멘토링을 저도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그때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이 행복한 작업이 어떤 작업인지를 먼저 물어봐요.
음,
예,
그래서 선택을 해야 된다.
음, 음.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대중성을 선택했으면 자신의 본인의 색깔을 어, 온전히 낼 수 없는 그런 리스크를 감당해야 되고, 그리고 본인의 작품을 고집하고 싶다면 그것도 맞는 선택인데,
음, 음, 예, 음, 음,
그쵸.
그 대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데뷔가 조금 늦어진다거나 시간이 걸린다거나 또 널리 사랑받는 건 조금 감수를 해, 못하는 거는 사-, 감당을 해야 된다.
그죠. 어, 음, 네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선택에 따른 그 리스크를 감당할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려고 한다면 본인이 어떤 거를 선택했을 때 행복할까라는 거를 좀 천천히 살펴봐야 되지 않나, 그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
예, 음, 예.
네.
예, 뭐 그런 것들이 뭐 우리 또 탐유 작가하고 평소에도 또 그런 이야기 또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이야기 하면서 그러면서도 또 현실이라는 벽에 또 부딪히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참 이제 마음 아픈 부분도 또 있습니다.
음.
맞아요. 그런 고민 같은 경우는 모든 작가님들이 항상 고충을 겪고 있는 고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음, 음, 예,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성향의 그림이기도 하지만 대중들까지 좋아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또 그러기가 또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음, 음. 그것, 그쵸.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진혜정 작가님은 어, 자신의 어, 스타일을 이렇게 잘 발전시켜서 어, 세계 세상 어디에도 없는 그런 만화를 만들어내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네네네네.
그리고 또 인스타툰 또 이렇게 계속 그리고 있는데, 예, 인스타툰 또 되게 수준이 어,
어, 너무 좋네요.
높아요.
높아요. 그러니까 그냥 보고 웃고 넘어갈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하, 하게끔 하는.
고파.
예.
음, 여운이 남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가 멘토이긴 하지만 이 진혜정 작가의 팬이기도 합니다.
어.
헉, 진짜 너무 기분 좋으시겠다.
음.
그렇게.
네네네.
좋습니다.
훌륭하신 작가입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네.
음, 좋습니다. 여기에 보면 혼자 작업하다 보니까 방향도 있고 고립감도 시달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음.
그래서 이 마스터 클래스라는 게 어떤 건가요?
마스터 클래스라는 게 뭐, 어, 멘토 멘티 수업 과정이 있고요. 아까 저희 부산 정보산업진흥원과 또 이렇게 부산
네.
네.
만화연대에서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멘토 멘티는 기본적으로 이때까지 해왔던 것이고요. 그 멘토가 한 명의 멘토가 한 대여섯 명의 멘티들한테 어, 같이 좀 집중적인 교육을 하는 어, 그런 과정이고, 마스터 클래스는 사실은 정말 데뷔를 위해서 이 멘토 멘티 과정의 한 단계 위의 급이라고 보시면
음. 네.
음.
돼요. 예.
아.
정말로 그 데뷔를 목전에 두고 있는
예.
아.
예, 그렇죠.
실전용으로 이제 기, 어, 그 입문하기 위한 그런 과정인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자, 오히려, 어, 멘토가 하나가 아니라 멘토가 두 명, 세 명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한 명의 그 멘티한테 집중적으로, 예, 서포트를 해서, 해주는 거죠.
어. 서포트를 해주는 와, 실력도 있으시고 또 예술성도 있으시고 또 꾸준함까지 갖추셨으니 또 진혜정 작가님의 또 앞날의 그 작품들이 무척이나 기대가 됩니다.
예. 음.
사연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엠씨도 도와주시면서
음.
네.
음.
또 게스트로 오셨던 또 타미보 작가님.
아, 너무 누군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이미 말했다고.
<laughs> 너무 기대돼요.
내가 타미보 작가라고 말했다고. 타미보 작가님한테 또 저희가 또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저 나이에 귀엽기 힘든데요, 그죠?
자, 그럼 바로 모셔볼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예, 아까 있었던 분하고 비슷하게 생긴 분이시네요.
네.
예.
<laughs> 다른 자아를 들고 왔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유체 이탈로. 네, 다른 자아를 들고 왔습니다.
유치했다군요.
네, 이번 부산 웹툰 페스티벌에서 이제 부캐로 개막식 엠씨도 하셨고
네.
예.
사실 본캐는 또 작가님이시기도 해서 좀 다양한 질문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제오회 부산 웹툰 페스티벌 어떠셨나요?
그렇죠. 예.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어, 오해를 먼저 해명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본캐가 엠씨고 부캐가 웹툰 작가입니다.
아, 그랬나요?
네, 네네네.
<laughs>
저는 깍두기인 심정으로 웹툰 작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도 작가라는 말을 하기가 좀 낯간지러울 때가 있어서.
예. 예. 네, 협회에서 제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어, 회비는 꼬박꼬박 내고 있는데요. <laughs> 네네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번 행사 때마다 이제 제가 뭐 정말로 뭐 전문 엠씨도 아닌데 이런 기회도 주시고 또 이제 내려오면 그렇게 반갑게 맞아주세요.
음.
정말로 고향 친구 만난 듯이,
<laughs> 예.
개그맨인 줄
동생 만난 듯이.
예.
알잖아, 다들. <laughs>
네.
나중에는
개그맨인 줄 알았어.
네.
부르지 않은데도 내가 와.
네. 그래서 너무 좋고요, 기분이.
<laughs>
네.
작가들 또 이제 부산 작가님들 너무 따뜻하잖아요. 근데 또 동생 작가분들, 뭐 동료, 뭐 친구 작가분들, 또 형님 작가분들 다
맞아요.
그러네.
너나 할 거 없이 너무 반갑게 맞아주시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막 하면 다른 이제 저희 지역에 사는 작가들도 내려가고 싶다고.
<laughs> 아, 그렇죠.
부산 작가인 줄 알잖아요, 사람들.
네네네네.
아니 뭐 사실 그 비대면만 아니면 또 우리 또 고양시에 있는 작가님들, 서울에 계신 작가님들 많이 또 이렇게 내려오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삼 회 때까지만 해도 많이들 참석하셨었죠.
부르기도 하고. 그럼요. 예.
근데 그때의 기억을 아직도 많이 갖고 계세요.
그럼요, 그럼요.
좋았던 추억을.
어, 너무 좋았어요.
예.
네네네네.
정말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한번 또 이렇게 인연이 된 친구들은 또 절대 또 저희들이 놓치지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않으니까.
아.
그래서 비대면으로 진행한다는 거에서 지금 좀 서운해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이제 코로나 풀리면 이제 뭐 달려올 준비를 하고 계신 작가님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어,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제가 약간 저는 이제 비대면이지만 올 수 있었던 행사 참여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약간 좀 제가 더 기분이 좋았던 그런 행사로 남아있죠.
음. 그렇죠. 저, 저도 서운한데. 예. 아, 정말 내년에 기대되네요. 예, 특혜를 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
<laughs>
정훈이 형님이 많이 이뻐해 주시고 계시죠.
아우,
아, 예,
네.
정훈이가 누구야?
항상
됐지? 됐지?
<laughs>
이런 얘기 해줘서 됐잖아. <laughs> 아이고.
자, 정신 좀 차리시고요.
네.
<laughs>
차렸습니다. 무슨 일 있었죠?
좋습니다.
네. 어떻게 뭐 다른 질문 하나 뭐 물어볼까요?
아니, 나한테 왜 물어보세요? 정말!
어.
해요, 제발! 왜 자꾸 나한테 물어봐?
아니, 메인인데 물어보는 게
네.
응, 물어보세요.
그게 난 예의가 너무 바른 것 같아.
결제, 물어봐.
예. <laughs>
저희가 이제 그 웹툰 페스티벌이 일 회 때, 네.
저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아니 일 회 때 참치 힐체소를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예, 예. 네네.
전 지금 살짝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아, 그랬어요?
자문자답.
형님을 보고.
예.
네.
아, 왜 제가 참치같이 생겼습니까?
네.
아니요, 날로 먹길래요. <laughs> 네.
<laughs>
그냥 얹어가잖아요, 계속. 그냥.
그런 거 좋아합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네.
예.
이럴 때부터 계속 함께 했었기 때문에, 그쵸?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음, 맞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랜만에 봤는데도 진짜 막 어제 만나는 것 같고, 현서
음.
예.
씨도 그렇고, 정훈 형도 그렇고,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예. 예.
음.
지금 되게 편해 보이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이 질문하기 참 애매해요. 그 최근 근황이 어때요?
왜요?
아, 최근 근황이요?
<laughs>
최근 근황이 있습니다. 당연히 웹툰 작가라고 하면 이제 작품 근황을, 신작 근황이나 이런 걸 말씀, 그러니까 말할 것 같지만, 저의 최근 근황은, 어, 새로운 성대모사를 하나 개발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laughs>
<laughs> 아, 진짜로요?
네. 제가 이제 원고를 하다 보면 제가 틀어놓는 게 유튜브 방송을 많이 틀어놔요.
음. 그렇군요. 예.
네, 그거를 이제 알고 있죠.
성대모사 잘못하면 큰일 나는 거 알죠?
알고 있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성대모사 또 곧잘 하기로 또 소문난 게 또 저라서, 네, 웹툰 작가 중에는 뭐 거의 뭐, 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저, 좀 처음, 듣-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주로 이제 했던 것들이 영화 리뷰 같은 걸 많이 봐요.
아, 그래요?
어.
네.
어, 재밌겠다.
그렇기 때문에
재- 재밌겠다.
어, 저도 진짜 많이
재밌겠다. 어, 어, 어.
영화 짤이나 뭐 명장면 이런 걸 보기 때문에 예, 예전에 했던 것들, 그런 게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신세계에서, 네, 그, 그 경찰 그 서장 있잖아요.
네네. 신세계. 어, 어.
그 이름이 뭐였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기가 성대모사 해가지고 기억을
예. <laughs>
아, 그
못하고 있어.
아니, 저는 이정재까지는 알겠는데, 예.
경찰청장한테 이제 설명을 하고 프로젝트 설명한 다음에, 야, 이게 그래서 프로젝트 이름이 뭐야?
네네. 네네.
라고 했을 때 신세계에서, 영화 신세계에서 신세계, 신세계 프로젝트입니다.
예. 아, 예, 예, 예. 예. 뭐, 맞,
신세계, 신세계 프로젝트입니다.
그걸 하는 게 있어요. 주진모,
아, 예, 예. 아,
어, 누군지
주진모 배우님,
누군지 알겠어요.
알겠다.
누군지 알겠습니다. 예.
주진모 배우님, 주진모 배우님이라고 계세요.
아, 주진모 잘생긴 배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름이 똑같은데 그분 이름 성함도 주진모.
아, 똑같은데, 아, 그거군요. 근데 누군지는 알겠어요.
짝귀 탑재서
예, 짝수, 짝수. 예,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지금 하신 거예요?
예. 예.
하는 거예요.
했어요?
어, 똑같아요.
이,
아.
찾아보시면 똑같습니다.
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이걸 한다는 게 아니라 예전에 했던 것들.
이렇게, 이렇게 지나간 거예요?
아, 예전에, 예전에 그랬고, 지금 업그레이드 됐다, 이거죠.
어. 했던 거 뭐 이제 뭐 뭐 뭐 한석규의 뭐 그 그 저기 뭐지 그 외과 의사가 아니라 그 낭만 닥터 김사부에 나왔던
새로운 거. 한석규? 오. 남, 예, 예.
네, 네.
한석규 뭐 뭐 윤수 선생 어디 갔어?
음.
나 몇 번을 얘기했어요. 내가 하는 거 있어요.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이선균이나
또.
아, 이성규?
뭐 야, 파스타가 좋냐 내가 좋냐 뭐 이런 거 이런 게 있어요.
예. 어, 어, 비슷해요.
근데 표정을 꼭 그렇게.
어.
아, 왜냐면 이선균 씨는 코, 콧구멍을 좀 크게 하고, 그러니까 저쪽을 보고 있어야 돼.
<laughs> 아니.
나를 보면 안 돼요. 목소리만 들어야 돼.
근데,
네, 너 내
예.
아, 아니, 오늘
눈 안 보는 상태야.
아, 코, 코 평수를 넓혀주고 이렇게 시옷 발음에 주의해서 막, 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이렇게 하는 게 있게 돼.
지금 라디오라서 어, 보이지 않는지 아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비슷해요.
예.
예.
그런 게 있는데
비슷해요.
예.
이선균 씨를 막 연구하다 보니까 이게 혼자서 연구하면서 이제 막 연구하는 거죠.
음. 네.
연구하다 보니까
아니, 작품 내라고요. <laughs>
영화 리뷰 하시는 분들 중에 무비띵크라는 분이 계세요.
예. 네네.
주로 이제 마블 영화를 하시는, 잘 모르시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어, 저는 들으면 알 것 같아요.
예.
보시는 분들은 아마 바로 아실 거예요.
어, 오케이.
네.
아, 예.
그래서 뭐 요즘에는 이제 스파이더맨 관련된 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가끔 보니까. 네네. 음. 네네.
이제 인트로가 이렇게 시작해요. 스파이더맨 껐냐?
커버 떴냐?
스파이더맨 떴다!
더 파이더맨 스냐?
더 파이더맨 유출섰다!
오늘의
이렇게 시작하는 게 있거든요.
뭔지 몰라.
<laughs> 이거 지금 아시는 분은 빵빵 터졌어 지금.
뭔지 수가.
근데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나오냐면, 네,
죄송합니다. 예.
아니, 이거 감독님께서
네, 네.
<laughs>
영상 좀 붙여줘 보세요.
이거 찾아보시면 깜짝 놀라십니다.
닮았는지. 소리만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 지난 삼 일에는 스파이더맨의 새로운 예고편이 공개되었는데요. 네. 거기에 담긴 떡밥의 의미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근데 얼굴이 약간 정준하
네.
아.
같아요.
<laughs>
아, 그건 얘가 덧니가 있어가지고, 덧니가 있어가지고 그런 건데, 그러고 나면, 아, 아직 안 끝났어요.
아니, 지하철 얼굴 성대모사 잘하시겠다. 얼굴 성대모사.
그러고 나면 이, 이런 이런 아이가 춤을 추는 춤을 추는 짤이 나옵니다.
목소리가 얼굴은 달라. 예.
이렇게 Let's go 하면 타노스가 딱 치고,
예. 어.
Let's go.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가만히 있다가 어 구독 눌러 이런 거 이런 거 있어요.
네네.
오.
아, 예.
끝!
<laughs>
여기까지. 끝! 여기까지가 이거. 이거 아시는 분들은 빵빵 터졌지.
예, 예, 예.
구독 눌러.
끝!
아, 저도 알면 되게 많이 웃었을 것 같아요.
아. 네.
예, 예.
그러면 조금 더 아실 만한 걸로. 그 범죄와의 전쟁을 보시면 최민식 씨 성대모사 정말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뭐 사울란도 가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이선균 씨 버전으로 하, 해보겠습니다.
야, 아.
네.
야, 너희 선생 남천동 살지? 내가 너희 소장이랑 홍초도 먹고 굿잠도 자고 다 했어. 근데 나한테 왜 그런데? 왜? 여기까지.
<laughs> 아, 잘하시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아,
아, 잘하십니다. 잘하십니다. 아.
저의 근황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예.
네. 왜 신작 준비해봐야 계속 뭐 하겠습니까?
정말 잘하시네요.
뭐, 뭐가 재밌어요.
예. 아, 예.
근황이 재밌어야지.
그래도, 어, 우리 타비부 작가님은 작품 하는 걸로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많이 했다.
<laughs> 왜요? 나 너무 재밌는데?
예.
너무 재밌지 않아요?
<laughs> 재밌습니다.
아,
너무 재밌.
다 만화도 재밌으니까.
어,
예.
그렇죠, 맞아요.
형 힘들어요?
그렇죠.
<laughs> 왜 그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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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아, 힘든 것 같아.
아니, 저번 지금 진짜 재밌었어요. 예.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네, 여기까지 타미오 작가님이었습니다.
네, 저의 근황입니다. 어, 이게 다예요? 이게 다야? 이거 하려고 불렀어? <laughs> 사람을? <laughs> 이거 하려고 불렀단 말이야?
아, 이게 아, 색깔을 완전 막, 예.
너무 기가 빨려가지고.
아, 좀 인터뷰 좀 해줘요.
<laughs> 예.
좀 해줘.
그래서 무슨 인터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그래서
어, 질문 고프단
하겠습니다.
환장, 예.
아, 해야죠.
말이야.
예, 저는 환, 환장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 회까지 계속 함께
<laughs>
음, 네.
해주셨으니까 이렇게 저희가 또 제오 회 부산 웹툰 페스티벌 어떤 곳인지 설명하기보다 작가로서 또
예. 음.
네.
엠씨로서 또 참여자로서 또 하고 계시니까 한번 또 시민들에게 저희가 어떤지 한번 소개해 주시죠.
알겠습니다. 어, 웹툰 축제라는 거를 여러 군데를 다녀봤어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서울에서 하는 시카프라든지 부천에서 하는 뭐 부천 만화축제라든지 많이 다녀봤는데 거기도 훌륭해요.
음. 음. 네. 어, 부천 만화축제 맞죠?
좋아요.
네, 그렇죠.
좋은데 약간 저한테 약간 웹툰 축제라고, 만화축제, 웹툰 축제 하면 선입견이 생겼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 뭔가 화려하고 볼거리도 많고 이런데 정작 뭐부터 봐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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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약간 그 길을 잃게 만드는, 미아 상태로 뭔가 그 회장을 돌아다니게 만드는, 그래서 뭔지 모를 피로감이 쌓이게 되는.
음. 음. 음.
그리고 작년을 뭐 작년이나 뭐 매년 열리지만 매년 가봐도 작년하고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이런 느낌이 들게 만드는.
네. 네.
그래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를 연달아서 참가하게 되지는 않는
아,
음.
이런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부산에서 처음 이제 웹툰 축제를 한다고 했을 때 찾아오면서도 이제 그런 생각을 저도 모르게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런 건 있죠. 워- 원래
네.
그럴 수 있죠.
봐왔던 게 있으니까 저도
네네네네.
있으니까.
마찬가지예요.
근데 처음부터 마지막 엔딩까지 지켜보면서 저는 약간 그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 딱 들거든요.
음.
망치를 딱 얻어맞은 느낌이.
맞아요.
뭐였냐면 이거 축제가 아니라 이게 한 편의 스토리구나.
음.
아, 사실 저도 그 얘기를 너무 하고 싶어요.
아.
예.
기승전결이 있는 그런 페스티벌.
예.
음.
그러니까 한 권의 만화책을 읽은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쵸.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뭐 인트로에 뮤지컬 다녀서 그 해에 맞는 테마에 대해서 막 공연을 한다든지, 그거를
예, 예. 아, 최고의 칭찬이네요.
근데 진짜
이어받아서 전시가 이루어지고, 또 거기에 또 부합하는 공연 행사들이 또 있고, 또 그거를 보고 나면 마지막에 또 엔딩까지 마무리를 지면서 책을
네네. 네네.
음.
딱 덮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맞아요.
음.
작품.
그래서 다음 연도에 테마를 듣고 나면, 아, 또 가서 보고 싶다.
네. 음.
아, 내년
그쵸.
음.
궁금하다. 그러면 여지없이 이제 오면 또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또 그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매년 테마들도 막 다양해서 어떨 때는 뭐 현재와 미래를 그리기도 하고, 뭐, 뭐 고양이의 만화가로
음. 예, 예.
그렇죠.
태어난 거죠.
태어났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만화가의 고향에 태어났습니다 였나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아무튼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는데 저는 볼 때마다 만족감도 되게 크고 여기에 제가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도 너무 좋아서 주변 작가들한테 막 알렸어요.
음. 아, 감사합니다.
야, 부산 축제 보러 와.
예, 예.
그러니까 누구한테 축제를 보러 가자고 한 것도 저는 처음이었고,
예.
아.
그러니까 권하는 것도 잘 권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권해놓고 뭐 책임을 질 수 없으면 제 책임이 되는 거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오시는 분들마다 부산에 왔던 그 축제 봤던 것들도 그렇고 만족도가 너무 높은 거예요.
예, 예.
맞아.
음,
예, 그래서 야, 부산은 왜 이렇게 이게 잘 되고 있지? 어떻게 이게 잘 되지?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제가 뭐 옆에 입에 발린 소리를 하는 건 아니지만 뭐 현수 씨 비롯해서 뭐 감독 맡고 계신 또 남정훈 작가님 계시고, 막 발로 뛰고 막 이제 자기가 맡은 것만 딱 끝내고 그냥 빠지는 게 아니라 거기에 또 백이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좀 할, 하려고 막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게 이루어지는구나라는 것도 또 알았고, 부산 작가님들이 그 경, 그 뭐죠?
음. 아, 예, 감사합니다. 음.
부산 경남 만화가 연대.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게 그렇게 끈끈한 조직인지 전 잘 몰랐어요, 사실은.
아.
음.
근데 나중에 얘기를 듣고 나니까 이게 뭐 술자리에서 뭐
<laughs>
예.
우리가 예, 서울을 중심으로 한 수도권보다 조금 더 정보도 빨랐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끼리 뭔가 뭉쳐서 뭔가를 만들어내고 지원사업 같은 걸 만들어내야, 그래야 이제 웹툰을 연재하고 있지 않은 기간에는 사실 웹툰 작가는 수입이 제로기 때문에
시작은 그렇게 시작했지만, 예, 예. 음, 음.
음.
그 기간에 버티면서 작품을 할 수 있는 뭔가 근간을 예, 마련하자라고 취지에서 한 명, 두 명 모였던 것들이 이제 지금은 이제 이백오십 명 정도라고 했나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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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간 힘들죠. 예. 음. 그렇죠. 점점
예.
아, 맞아요.
늘어나고 있는 추세니까. 예.
근데 사실 그거를 되게 부러워하면서 여러 지역이나 웹툰 관계자들이 이런 그림을 많이 만들려고 해요. 부산을 보고 배워서 이제 저런 연대를 만들어서 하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지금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게 안 될 거라는 걸 알아요, 타 지역에서는.
네.
왜요?
예, 이게 되게 비관적인 얘기로 들릴 수 있는데, 그 사이에, 예,
말 잘못하면 큰일 나.
저는 이게 결핍의 시너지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면 웹툰 자체가 웹툰이 너무 좋아가지고 만들어진 게 아니라 출판 시장이 없어지면서 자구지책으로 웹툰, 웹에도 인터넷에서 우리 만화를 한번 해보자
네네. 음, 음,
그쵸.
라는 운동, 그 움직임 때문에 만들어진 것처럼
음, 예. 그렇죠. 예, 저 부인할 수 없죠.
그쵸.
지금은, 예, 그렇죠.
예, 예,
지금은 이제 출판 시장 못지않은 어마어마한 크기의 웹툰 시장이 됐잖아요.
예.
근데 그런 것처럼 처음에 시작 경남연대는 아마 어, 우리가 수도권 작가들보다 서울 중심으로 한 작가들보다 조금 정보도 뒤처지고 그리고 좀 버틸 수 있는 근간도 없기 때문에 우리끼리라도 뭉쳐야 돼.
네. 그렇죠. 결핍이 많죠.
뭘 해야 돼.
예. 그렇죠.
그래야 어, 공공기관에서도 뭔가 지금 부산 정보산업진흥원이랑 지금 긴밀한 또 이제 소통을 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저희들한테 많이 도움을 주고, 예.
네네네. 근데 그런 공기관은 사실 저도 경험을 통해 좀 아는 거지만 작가들이 어느 정도 모여있지 않으면 지원 사업을 할 명분이 안 생겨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예.
맞습니다.
예.
예. 명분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근데 그게 단단하게 모여있기 때문에 소통하기도 쉽고, 아니면 왜냐면 뭉쳐있기 때문에.
예, 예. 음.
근데 다른 지역들은 아마 지금 웹툰 작가가 우리 지역에 몇 명이나 살고 있고 어디에 살고 있는지를 파악이 안 되면 이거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음.
근데 지금은 더 많은 작가들이 지금 배출되고 있고 활동을 하고 있지만 사실 다 개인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작가들을 지역이라는 틀로 묶기에는 조금 지금 상황에서는 좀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네네. 네네. 음. 음. 예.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미 거점이 있어서 그걸로 시작한 부산 경남 만화가 연대하고는 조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 더 달라진 거죠. 예.
음. 우리,
그런 근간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끈끈하고, 물론 이제 인원수가 늘어나면서 아마 결합력은 좀 떨어졌을 거예요.
네. <laughs> 우리 타이무 작가님은 컨퍼런스로 보내야 되는데 잘못 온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갈게요.
어, 어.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laughs> 이게 어떻게 홍보 영상으로 쓰냐고!
내 시간 아니야! 지금 <laughs> 말하라며! 말하라고 해놓고 말이야.
감독님 어디서 편집점을 찾아야 될지 모르실 것 같은데.
네. 그런데 아마 정훈이 형은 새로 들어온 회원들은 잘 모르시죠?
<laughs> 아, 요즘은 많이 보내죠.
그럴 정도로 교류의 그 폭이 넓어지다 보면 자연스럽게, 예, 결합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예. 사람이 많아지니까. 예. 음, 맞습니다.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 초창기 멤버를 중심으로 한 그 결속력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유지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근데 그 결속력 있는 집단이 일단은 구하기가 힘들고, 그리고 이게 잘 돌아가고 있다는 얘기는 축제도 열리고 지원사업도 되고 뭐 멘토멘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도 이루어지고 있고, 예, 그게 되고 있다는 얘기는 누군가가 지금 팔 걷어붙이고 뛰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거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예, 교육사업도 있고. 예. 네. 음. 음.
그러니까 가만히 그냥 모여 있다고 해가지고 다 지원사업이 떨어지진 않잖아요.
음. 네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상당히 귀찮은 일을 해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걸 누구한테 강요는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한다고 해도, 해도 이기적이라고 할 수가 없고,
음.
그쵸.
작가는 사실 작품만 열심히 만들면 되는 건데
해야 되니까.
음.
그 이상의 시간을 할애해서 자기 작품 시간을 쪼개가지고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건데 그, 그 역할을 지역이라는 단위로 묶어서 강요할 수 없기 때문에 좀 힘든 게 아닌가.
<laughs> 아이, 그, 예, 네, 네. 음. 예, 지금 누구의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이야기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예, 힘든 게 아닌가 그 생각이 들어서 저는 사실 이게 앞으로는 좀 새로운 흐름이 올 거라고 생각해요.
아, 어쨌든. 예. 음.
부산 경남 만화가 연대.
음.
무슨 얘기냐면 젊은 작가들 위주로 또 이제 같은 지금 결속력 있는 그 코어 인, 그 인물 중심들처럼 또 다른 코어가 또 생길 거라고 생각해요.
예, 맞습니다. 젊은 작가들이, 예. 네네.
여러 군데에서.
예, 맞습니다.
그러면 더 강력한 연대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게 계속 유지가 되려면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시잖아요.
예, 예.
이것도 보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다른 거 바라지도 않아요. 공유 한 번만 눌러줘.
음.
구독 한 번만 눌러줘. 좋아요 한 번만 눌러줘. 이게 이걸 준비하고 있고 지금 축제를 풍성하게 만들고 있는 사람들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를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그 정도는 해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심들,
예.
음.
그런 것들이 보여야 그 공기관에서도 아, 이게 계속 지원을 할 만한 사업이 되는구나. 이게 축제를 계속 더 크게 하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즐겁겠구나 라는 반증이 되기 때문에 뭐 이걸 계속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는 그런 관심들이 좀 필요해요, 사실은.
예. 음. 예.
제가 근데 왜 이런 제 인터뷰에서 이런 홍보대사 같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부산시청에 보내야 될 인터뷰 같은데.
네네네. 그런 생각을, 그래서 부럽기도 한데 함부로 따라할 수가 없어서 조금 이제 더, 더 부럽게 느껴지는 그런 축제가 바로 저한테는 부산 웹툰 페스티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음, 예. 예.
네. 네.
어쨌든 그 모든 작가들이 뭐 작가들의 콘텐츠가 있어야 되는 거고, 작가들이 주축이 돼서 만들어가는 페스티벌이기 때문에 혼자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페스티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 점에서도 정보산업진흥원, 정보산업, 정보산업진흥원 내에서도 긴밀하게 소통하고 띄워주시는 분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그런 인, 그건
<laughs> 말 좀 하자, 이씨. <laughs>
그쵸.
전 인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작가들의 힘으로만 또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분들도 정말 저는 부럽다.
예, 예. 예.
그분들조차도.
예. 나중에 되면 또 부산하고 고양시하고 조인해서 또 이렇게 작가들끼리 또 이렇게 하면 좋잖아요.
아유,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외국 작가들도 오지만 또 우리 한국 내에서도, 우리나라 내에서도 작가들끼리 이렇게
그러니까요. 그
맞아요.
교류를 하고.
한번 와주시면 송 감독 이런 걸로 큐레이션을 좀 와주시면 너무 좋잖아요.
아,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예, 예. 작가들이 있는 곳을 제가 좋아합니다.
자, 고양시 보고 계셨죠?
음. <laughs>
제가 섭외했습니다. 네, 박제했습니다.
오늘 저희 타미부 작가님의 큰 그림이 있는.
이거 편집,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네.
<laughs>
좋습니다. 타미유 작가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어, 좀 더 큰 페스티벌이 되기 위해서 또 시민들도 보시는 분들도 좋아요, 공유 꼭
음. 음.
네, 그게 진짜 큰
눌러달라, 구독 이렇게
네네.
힘이 돼요.
말씀하셨는데
그렇죠,
네.
그럼 저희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어, 마지막 인사로는 부산 웹툰 페스티벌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맞죠. 예. 네네.
알람 설정.
안 썼죠?
알람 설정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 어떨까요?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하시겠어요?
예. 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제가 좋아요 할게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하실 때 이렇게 해야 돼요. 좋아요.
아, 어, 네, 구독 설정할게요.
구독은 뭐 할까요?
<laughs>
구독, 알람 설정 이거 같이 하는
알람 설정.
어, 오, 그거 해야 돼요?
거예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하실 수 있어요.
자,
좋아요, 구독,
아니,
해볼게요.
알람
자,
좋아요.
설정.
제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세요.
좋아. 어,
이렇게 하고.
네.
좋아요, 이렇게? 어, 좋아요.
네, 좋아요.
어, 음.
좋아요 이거죠.
아, 좋아요?
이게 좋아요.
예.
좋아요가 어떻게 이게 됩니까?
좋아요도
아, 좋아요. 나 좋았어, 이렇게.
좋아요가.
<laughs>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이게, 이게 좀 이게.
네, 좋습니다.
좋아요. 자.
자, 두 번째 이야기 여기까지 하고요. 부산 웹툰 페스티벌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 이 영상 보시고 계신다면 구독
음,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해주세요. 내일 만나요.
해주세요.
안녕.
안녕.